안녕하세요, 시너지라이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카프 예쁘게 매는 법 5가지, 그 중에서도 정사각형 스카프로만 예쁘게 매는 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이제 보여드릴게요. 정사각형 스카프예요. 스카프 길이는 70 가로 세로 70cm인 정사각형 스카프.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시는 그런 크기의 스카프예요. 오늘은 스카프를 일자 모양으로 접어서 하는 것만 또 보여드릴게요. 일자로 접기는 스카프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먼저 접어주세요. 그래서 가운데 접고 계속 이렇게 일자가 되게끔 접어주는 거죠. 전체 길이가 일자가 되게. 이런 일자 모양으로 접은 상태에서 스카프 매는 법 5가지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요, 길게 접은 일자 스카프를 가운데를 맞춰서 대시고 뒤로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보통 이렇게 한번 많이들 묶으시죠. 이렇게들 많이들 하고 다니시는데, 이러면 안쪽에 있는 게 이게 따로 놀잖아요. 그럴 때 이 안쪽도 같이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볼까요? 이 상태에서 묶을게요. 자, 이렇게만 지금 묶었잖아요. 근데 이 끝부분을 이 안쪽으로 해서 같이 빼서 이 스카프도 같이 묶을 거예요. 이 부분 뺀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서 빼서 같이 묶어버리세요. 여기 밑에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따로 놀던 스카프 안쪽도 같이 묶여서 이렇게 깔끔한 모양이 되죠. 이번에는 이 스카프를 해볼까요? 일자 모양으로 접은 상태에서 가운데에 반을 접을게요. 이렇게. 이대로 목에 두르셔서 이쪽에 하나만 한쪽은 놔두고 여기 접은 이 공간에다 끼우세요. 끼워서 이쪽에 남아있는 끝과 같이 묶어주시면 돼요. 매듭을 이렇게 묶으면 여기 모양은 이렇게 돼요. 약간 옆으로 하는 게 모양이 예쁘게 나오죠.
이번에는 바둑판 모양의 스카프를 매볼게요. 바둑판 모양으로 나오는 스카프. 일자로 접은 상태에서 목에다 이렇게 두를게요. 약간 오른쪽이 길게 할게요. 오른쪽에 이쪽에 이거를 왼쪽으로 한쪽은 그냥 가만히 잡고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고리처럼 만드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갖고 온 거예요. 한쪽으로. 이 상태에서 볼게요. 그리고 이 잡을 이렇게 당겨 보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이 상태에서 보세요. 그리고 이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뺄 거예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근데 고리가 나중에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리를 조금 모양을 만드는 과정인데 천천히 해드릴게요. 손가락으로 검지를 안쪽으로 넣고 이렇게 잡으세요. 그래서 여기 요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상태를 반대쪽 손가락으로 유지할게요. 한쪽을 써야 되니까 오른쪽을 이쪽으로 뺐어요. 이렇게 요걸 좀 유지시켰어요. 손가락으로 넣어서 끝으로 뺐어요. 여기 고리가 이렇게 남아있죠? 여기에다가 이 반대 거를 넣을 거거든요. 이거를 넣을 건데 어떻게 넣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풀면 보세요. 천천히 위에 있는 거를 먼저 내릴게요. 자, 그리고 기존에 있던 거 안 움직였던 거를 거꾸로 이렇게 크로스로 당겨 오세요. 그래서 아까 여기 고리 만들었던 게 여기 숨어 있는데 요 고리를 그래서 만들어 놨거든요. 요 고리에다가 위쪽에 있는 거를 넣을게요. 위쪽 편 거예요. 모양을 만들어주면 바둑판 모양의 스카프 매는 법이 연출이 됐어요. 좀 특색 있고 예쁘죠? 이 스카프를 해볼게요. 일자로 접은 상태에서 목에 한 바퀴, 이건 이렇게 돌려볼까요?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어느 쪽으로 밑으로 가든 상관이 없는데 저는 오른쪽을 밑으로 뺄게요. 오른쪽을 밑으로 놓고 위쪽을 올려서 이 상태 이렇게 제가 잡고 있을게요. 그리고 이게 밑에서 보세요. 이렇게 들면 요 기존의 거 이게 밑에 잡아당기면 이게 공간이 나오죠. 이 공간에 위쪽에 있는 이걸 넣을 거예요. 자요.
빼주세요. 이대로 그냥 두셔도 좋아요. 왜냐하면 매듭이 없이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 상태를 그냥 두셔도 예뻐요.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근데 이걸 한번 묶고 싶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해서 묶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스타일의 모양이 나오죠. 이번 스카프 매는 법은 조금 긴 스카프를, 큰 스카프를 준비했어요. 정사각형 스카프긴 한데요. 기존의 것들은 70에서 70 정도 스카프였는데 그거보다 조금 큰 게 훨씬 모양이 예쁘게 나와서요. 한 90cm 정도의 정사각형이나 그거를 사용하시면 되고, 이거는 그보다 좀 긴 110cm 짜리를 제가 준비했어요. 90cm 이상이면 다 가능해요. 역시 일자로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요. 가운데에 매듭을 묶어주세요. 가운데 됐나요? 네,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돼서 이거를 돌려서 이렇게 할 거예요. 삼각형, 역삼각형이 되게. 이게 보이시죠? 이렇게 묶었어요. 돌려서 역삼각형이 모양이 나오게. 그래서 목에서 뒤쪽에서 한번 묶어주세요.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서 앞으로 갖고 오세요. 앞으로 갖고 와서 제가 저희 이전 영상에서는 이 가운데 구멍이 있죠. 여기 공간에 양쪽을 이렇게 넣는 거를 알려드렸어요. 이 상태 이대로 하셔도 예뻐요. 이쪽도 넣어서 하나에다가. 그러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번에는 한 가지 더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빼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옆에 보면 하나가 매듭이 더 있어요. 공간이. 이렇게 찾아보면 이렇게 삼각형에서 이렇게 찾아보면 이쪽에 묶었기 때문에 이렇게 매듭이 여기 두 개 있는데 이 두 개에다가 이쪽, 이쪽을 양쪽에서 넣으면 돼요. 이쪽 편은 이쪽에. 그래서 좀 정사각형 스카프가 좀 큰 게 필요해요. 이렇게 묶어야 되고 나와야 되니까. 70짜리는 조금 작아요. 그리고 이쪽도 이쪽에다 해서, 그리고 이게 그 정사각형 스카프가 아니고 직사각형 스카프를 하셔도 괜찮아요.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좀 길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양쪽에서 놓인 이런 스타일의 스카프를 연출할 수 있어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두시든지 원하시면 모양을 조금 화려하게 내도 되고요. 여기를 강조하고 싶으면 지금까지 스카프 예쁘게 매는 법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스타일로 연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러한 스타일로 매는 법을 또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